안녕하세요. 하늘을 나는 천연기념물 황새 제작 연출을 맡은 이덕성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텃새로 살아오던 황새가 언제부턴가 멸종에 이르기까지 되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며 생활 폐기물들이 많이 발생되었고, 다수확 영농 방법의 발달로 많은 비료와 농약을 사용함으로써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자연환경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황새도 결코 피해갈 수 없었던 이 재앙에서 예산 황새공원 연구원들의 노력으로 우리 곁에 돌아온 황새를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 국민이 한마음이 되어 황새뿐만 아니라 멸종 위기에 처한 많은 생물들이 다시 우리 곁에 돌아와 함께 사는 세상을 바라는 마음에서 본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 가을이 되면 우리나라에 찾아오는 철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천연기념물인 두루미와 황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루미는 겨울철에 우리나라에 날아와 월동을 하고 돌아가는 철새로서 그 종류로는 두루미라 불리는 단정학과 재두루미, 그리고 개체수가 다소 많은 흑두루미가 있습니다. 황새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하여 황새를 연구하고 방사하여 황새의 복원에 노력하고 있는 예산 황새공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황새는 우리나라 각지에서 흔히 번식하던 텃새였으나 1971년 충북 음성군 생극면에서 번식하던 황새의 수컷이 사냥꾼의 총에 맞아 죽고 함께 살던 암컷도 1994년 9월에 숨을 거두어 텃새로 살던 황새는 우리나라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천수만과 순천 주남저수지, 우포늪 등지에 불규칙적으로 몇 마리씩 겨울 철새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황새는 멸종위기 국제보호새로 우리 선조들이 사랑을 받아온 두루미와 함께 진귀한 새이므로 천연기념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 황새는 일반적으로 두루미나 왜가리와 크게 혼동됩니다. 분류학상으로도 황새는 황새목, 두루미는 두루미목, 왜가리는 사다새목에 속합니다. 황새는 1968년 천연기념물 제199호 멸종위기 1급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 두루미는 1968년 천연기념물 제202호 멸종위기 1급으로 지정 보호하고 있고, 재두루미는 1968년 천연기념물 제203호 멸종위기 2급으로 지정 보호하고 있으며, 흑두루미는 1970년 천연기념물 제228호로 전국 일원에서 볼 수 있으며 한국 전통문학에서 고고한 기품과 선비적 기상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사랑을 받아온 새입니다. 과거의 텃새였으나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천연기념물인 황새를 복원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예산 황새공원의 김수경 박사는 황새공원의 역할과 두루미와 황새의 구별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예산황새공원은 과거에 텃새였다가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천연기념물 황새를 야생에 다시 복원시키는 연구를 하는 곳입니다. 저희가 2015년부터 매년 10에서 20마리 정도를 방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생으로 돌아간 황새들은 212마리인데요. 그 중에 116마리가 생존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루미랑 황새는 처음 보면은 되게 비슷한 것처럼 보입니다. 흰색과 검은색 깃털을 가지고 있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황새의 다리는 붉고 두루미의 다리는 검고, 그리고 목 부위에 두루미는 검은색 무늬가 있으며 이마 쪽에도 붉은색 피부가 노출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차이는 발자국을 찍으면 두루미와 황새 발자국이 이렇게 다른데요. 새들은 원래 발가락이 4개인데 두루미도 발가락 4개 발가락이 있지만 끝발가락이 짧아서 찍히지 않습니다. 황새는 끝발가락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나무를 움켜잡을 수 있고 두루미는 나무에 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루미는 바닥에 둥지를 틀고 황새는 높은 나무에 둥지를 트는 겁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두루미는 곡식도 먹고 개구리, 물고기 같은 다양한 동물들을 먹습니다. 그래서 잡식성이고 황새는 오로지 육식만 합니다.
황새는 논이나 밭 그리고 습지 등에서 먹이 활동을 하며 살아가는 새입니다. 즉 인간의 영농 활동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며 사는 새로서 농업인들이 다수확 영농을 위하여 비료와 농약 등을 다량으로 사용하면서 황새는 점차 삶의 터전을 잃고 개체수가 급격히 감소하였으며 우리나라에서 텃새로서 자취를 감추고 겨울철에 다수가 찾아오는 철새로 변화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황새에 관한 연구가 충북 교원대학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예산 황새공원에서 방사를 시작하면서 전국에 점차로 개체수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황새의 생육 과정을 영상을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새공원의 하동수 박사는 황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황새는 전 세계적으로 약 3,000에서 5,000마리 정도밖에 야생에서 생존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발표되고 있고요. 주로 동북아시아 쪽에서 살아가고 있는 새입니다. 굉장히 큰 새고요. 그러니까 날개 길이가 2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서 있는 이렇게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보통 한 120cm, 130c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새이고, 그리고 전체가 몸이 흰색이고 부리가 검은색인 그런 새입니다. 황새라는 이름의 유래는 한새라는 이름에서 나왔는데, 한새는 큰 새라는 이름에 의해서 유래가 됐고요. 한새 한새 하다가 황새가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러시아나 중국에서 주로 많이 번식을 하는데요. 한국에는 1970년대까지 번식을 하다가 멸절이 된 개체입니다. 멸절이 됐다가 1996년부터 저희들이 복원을 이제 시도했고요. 개체수가 2015년부터 저희가 이제 야생에 방사를 하면서 2016년부터 이제 자연 첫 번식상이 생겨나면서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번식을 하고 있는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황새를 사랑하고 지키며 보존을 위하여 노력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사단법인 황새사랑이란 단체인데요. 강희춘 대표의 농업과 황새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새사랑은 예산으로 황새를 유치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제 직업이 농부입니다. 좀 착하게 좋은 농산물을 생산해야 되겠다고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농사일을 했는데, 사실은 지금 엄청나게 농부들이 어쩜 보면 간접살인자라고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약탈농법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결국은 황새를 살리려고 시작했던 이 일이 친환경적으로 논에 제초제도 안 내고 화학비료도 안 치고 농사를 지은 결과 황새가 살아났고, 그 다음에 땅이 살아났고, 그 다음에 좋은 농산물이 생겨서 결국은 사람이 건강해지게 된 거죠.
황새사랑 강희춘 회장은 친환경 농법을 정착시켜 황새를 살리기까지의 어려움도 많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친환경적으로 전환을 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고, 그 다음에 주민들을 설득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어려웠죠. 자연과 토양은 거짓말을 않는다는 거를 몸소 체험을 했죠. 왜냐하면 첫 해, 둘째에 소출이 떨어졌던 게 결국은 한 3년 정도, 4년 정도의 각고의 노력 끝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수확도 늘어나고 한 20%에서 한 30% 정도의 쌀값이 비싸니까 거기서 상쇄가 된 부분도 있고.
하동수 박사는 황새공원에서 황새의 텃새화를 위하여 하고 있는 자세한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
방사에 있어 가장 메카가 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방사 후 그 서식지 관리나 그 다음에 그런 개체들 모니터링에 대해서 저희 계속 황새공원에서 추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황새들이 그냥 날아갈 때 저희가 가락지 작업도 하고 발신기도 달려 자연으로 날려보내는데, 그런 정보들을 취합해서 한국에서 어디서 주로 사는지, 그리고 어떤 이동 통로를 이동을 주로 이용하고 있고 어디서 주로 먹이 활동을 하는지 등을 다 연구를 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황새를 한국에 온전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황새는 연구기관의 황새공원에서 사육 번식하여 방사하지만 그동안 방사한 황새들이 짝을 지어 자연에서 적응하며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황새의 삶을 위해 농약과 비료 등을 안 쓰는 친환경 농업을 한다던가 습지나 저수지 등에서 황새가 피해 없도록 특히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낚싯바늘 회수 등 뒤처리를 깨끗이 하는 풍토를 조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지? 야, 이거 뭐냐?
예산 황새공원에는 많은 시민과 학생들이 찾아와서 황새는 물론 자연학습장으로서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리에 앉아줄래?
무엇이 남을지 우리 친구들 생각해 봤어요?
얘들아, 그 꽃을 보면은 너희들 봐봐, 이렇게 뾰족뾰족한 거 있지?
네.
이 친구하고 여기는 암수라고 수술이 들어있다고 그랬지? 이 친구가 만난대. 그런데 이 친구가 결혼을 하면은 아가가 태어난대. 그 아가가 누굴까?
네.
이 꽃에서 또 꽃이 태어날까?
네.
엥, 땡, 또.
아기.
아가, 그 아가가 누굴까?
아기가 태어나는데.
얘네들이. 자, 오늘 꽃을 보니까 어땠어요?
재밌겠다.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어요?
하얀 꽃이야.
하얀 꽃 봤어요?
네.
하얀 꽃이 어떻게 생겼었어요?
작아요.
아, 작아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노란 색깔.
노란 색깔도 들었었어요?
네. 기분이 좋아.
기분 좋았어요? 꽃을 보니까 모양이 어때요?
예쁩니다.
예뻤어요? 향기도 맡아봤어요?
네.
아, 그랬어요? 자, 그럼 오늘 무슨 무슨 꽃을 봤어요? 모양이 어떤 꽃을 봤어요?
견학에 참여한 학생은 황새 마을에 와서 황새 관련 영상을 보고 많은 것을 배우고 논과 습지, 생물 등을 보고 배워 유익했다고 이야기하네요.
이런데 황새마을에 와서 황새 관련된 영상과 올챙이나 논생물 같은 걸 보면서 식물 같은 걸 키우려고 컵에다가 그림을 붙여서 만든 걸 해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철새가 많이 오고 있다는 강원도 철원으로 가서 단정학과 재두루미에 대하여 알아보기 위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재황 사진작가는 철원의 단정학과 재두루미 생태와 철원지방의 철새 보호를 위하여 여러 기관에서 노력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하였습니다.
단정학이나 재두루미 모두가 경계태세를 할 적에 한 마리는 꼭 고개를 들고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어떤 동물 사귀란가 이런 게 나타나게 되면은 자기네들 시들에서 여럿이 단번에 날라서 그 상대방을 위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날을 때는 꼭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단정학이나 재두루미 모두가 날아갈 때는 고개를 들고 좌우를 보고 그 다음에 일렬 종대 형대를 갖추고서 상대방을 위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철원은 1월부터 2월에는 일본에서 오는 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2월에는 개체수가 최대로 많습니다. 그래서 3월 20일경 가면 다 북으로 날아갑니다. 중국 쪽으로. 그리고 북한에는 새가 재두루미나 단정하기 별로 없다고 그래요. 여기는 먹이를 줍니다. 철원은. 철원 군청에서 먹이를 주고, 두루미 협회에서 먹이를 주고, 오일이나 국민신탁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원비로 사료를 줘서 두루미가 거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이 거의 다 두루미 밥주기 행사를 하고 두루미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가 환경보호가 잘 되어서 동식물과 잘 어우러져 살아갈 수 있는 깨끗한 나라가 되어 후손들에게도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줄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